지붕 추녀의 곡선 하나, 무심한 기둥 하나가 이토록 마음을 끄는 이유는 무엇일까? 왜 우리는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에 기대서면 사무치는 그리움으로 이 아름다움의 뜻을 자문자답하게 되는 것일까? 무량수전 천년의 비밀을 따라가 본다. 신라의 고승 의상대사가 창건한 부석사의 절정은 국보 십팔 호로 지정된 무량수전이다. 고려 헌종 칠 년인 천십육 년에 중창된 무량수전은 무심한 눈으로 보면 화려한 기교나 장식이 없는 조촐한 목조 건축물이다. 그럼에도 완벽한 조화와 아름다움의 실체로 꼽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무량수전에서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팔작지붕의 놀라운 곡선미다. 처마 끝을 건축 중앙보다 튀어나오게 해서 하늘을 향해 사뿐히 휘어지게 만들었다. 마치 여자의 잘록한 허리 같다 하여 안허리곡이라 부르는 기법이다. 이 기법 덕에 처마는 아래에서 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휘어지며 입체적인 곡선미를 그려낸다. 비슷한 시기에 지어진 봉정사 극락전의 지붕과 처마가 일자형인 것을 보면 무량수전은 곡선미의 파격을 보여주고 있는 셈이다. 처마의 안허리곡을 지나 아래로 내려가면 무량수전을 꿋꿋하게 받치고 있는 여섯 기둥을 만나게 된다. 무량수전 곡선미의 절정을 보여주는 그 유명한 배흘림 기둥이다. 원래 큰 기둥의 굵기를 똑같이 하면 눈의 착시 현상으로 가운데 부분이 움푹 들어간 것처럼 보인다. 배흘림 기둥은 이 착시 현상을 바로잡기 위해서 대부분을 두껍게 하고 위아래를 가늘게 하는 기법이다.
이와 함께 건축물의 무게가 기둥 중간에 집중되는 것을 고려한 기술적 장치이기도 하다. 구조적인 안정감과 심미적인 아름다움을 기둥 하나에서 동시에 추구한 것인데, 그렇다면 배흘림 기둥의 구조는 어떻게 짜여져 있을까? 단면을 보면 기둥 머리 부분이 건물 안쪽을 향해 조금씩 기울어져 있다. 이것을 직선으로 그어보면 살짝 휘어진 모습이 선명하다. 안쏠림 기법이 사용된 것이다. 기둥 높이도 제각각 다르다. 건물 가운데 기둥이 가장 낮고 양쪽 귀 부분으로 갈수록 조금씩 높아진다. 귀솟음 기법이다. 이런 기법들은 시각적인 불안감을 해소하고 구조적인 안정감까지 얻게 되는 고도의 건축 기술이다. 이를 위해 고려시대의 장인들은 처마와 기둥의 높이와 각도를 치밀하게 계산해서 곡선 미학의 결정체를 구현해낸 것이다. 그렇다면 고려인들은 왜 이토록 공을 들여 무량수전을 지은 것일까? 그 해답은 무량수전 마당 앞에 홀로 서 있는 석등에서 찾을 수 있다. 무량수전의 석등은 이상하게도 건물의 중심선에서 오십 센티미터가량 서쪽으로 치우쳐 서 있다. 석등에 비껴진 흐름을 따라가면 시선은 자연스럽게 무량수전의 동쪽으로 안내되고, 그곳에는 특이하게도 서쪽에 앉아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아미타 여래 좌상이 있다. 아미타 여래는 극락세계인 서방정토에 계시는 부처님, 중생들이 열심히 마음을 닦으면 극락세계에 도달하고 모두 하나가 되는 부처님 나라를 세울 수 있다는 염원이 무량수전 건축에 담겨 있는 것이다. 천년 전 고려인들의 불심과 예술혼이 응집된 부석사 무량수전.
이곳에서는 돌계단 하나, 기둥 하나까지도 저마다의 완결성으로 빛난다. 사무치는 고마움과 아름다움으로 다시 보게 되는 웅숭 깊은 공간이다.